분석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요. 기억하시죠? 이제 변동 분석은 사실은 그 대단한 게 아니라 수익이 원천을 분해하는 과정입니다. 즉 이제 부채가 변동하는 것들을 통해서 이제 변동분을 쪼개는 거죠. 쪼개서 아, 요거는 보험 수익이구나. 아, 이거는 뭐 금융 수익이네. 금융 비용이네. 어, 요거는 뭐 자본으로 좀 돌릴 수 있는 항목인 것 같아. 이런 식으로 이제 그 항목들을 세분화시키는 과정입니다. 기준서에서 이제 좀 요약해서 보시면은 이제 손익 변동의 구분에 대해서 언급을 했고요. 즉 이제 보험 수익으로 또는 이제 보낼 수 있느냐, 또 아니면은 투자 수익, 투자 비용으로 보낼 수 있느냐, 또 이제 아니면은 할인율 같은 경우에는 좀 이제 변동폭이 심하지 않습니까? 심하다 보니까 이 할인율은 사실은 이제 경제적인 요건, 그러니까 보험의 요소가 아니라 이제 보험을 판 다음에 어쩔 수 없이 부채를 만들었을 때 부채를 현재 가치화 해야 되는 그런 값이기 때문에 아, 할인율은 좀 애매해. 따라서 이제 기타 포괄손익으로 이렇게 어, 분류할 수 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